HACCP 공장으로 원료가 들어오고 있어요. 원료를 입고할 땐 정해진 원부재료의 입고 기준과 규격에 따라 시험 성적서를 꼼꼼하게 확인해요. 확인을 마친 원료들은 공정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. 여기서 위해 요소를 제어할 수 있는 중요 관리 공정을 모니터링하며 그 결과를 기록한답니다. 잠깐, 만약 사람이 수기로 기록하여 실수하면 어떡하죠? 그런 일은 없어야 하는데. 그럼 우리 스마트한 업그레이드 해볼까요? 어떻게 업그레이드 되었을까요? 이제 실시간으로 중요 관리점을 모니터링하며 자동으로 기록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자동 기록된 데이터는 컴퓨터와 핸드폰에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. 아, 이상이 생겼나 봐요. 이상이 생긴 제품은 바로 처리할 수 있어요. 휴먼 에러를 방지해 더 확실하게 관리할 수 있네요. 스마트 HACCP으로 위해 요소가 관리된 제품들이 출고 준비를 마쳤나 봐요. 스마트 HACCP으로 안심까지 업그레이드 완료! 먹거리 안전 기준 관리 HACCP. 아는 만큼 안심이 보여요.